모든 것을 모에화 해봤다. 빛, 평생 함께하는 거야. 돌아가라. 꺼져라. 이 바보 자식 그만둬. 수명, 헤헤, 와버렸다. <laughs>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왈도쿤입니다. 오늘의 제가 준비한 컨텐츠, 한주간의 유머를 알아보는 시간, 주간카페탐방 칠월 삼 주차 영상입니다. 나 몸살 났거든요. 그래서 텐션이 많이 안 높을 수 있으니까 실망 많이 하세요. 나도 사람이야. 자, 가자고. 자, 오늘은 얼마나 유머글이 쌓였을지 보도록 하자고. 몇, 몇 페이지냐? 와, 위험했다. 십육 페이지 뻔. 이 자식들 조질 뻔했잖아. 나를 나를 죽일 셈이었니? 아, 이 개같이 부활할 뻔했네요. 자, 오늘도 유머글이 많이 쌓였으니까 빨리 유머글을 해치워버립시다. 죽이고 싶은 두 플랫폼과 왈도쿤.
아, 오늘도 힘들었다. 방송하느라 피곤하네.
어이, 너!
아, 갑자기 왜요?
방송 보니까 정치 관련된 게 보였더라. 추가로 불건전한 것도 보였고.
뭐요? 보이자마자 바로 스크롤이랑 뒤로 가게 했는데요.
어쨌든 보였잖아. 경고야.
아니, 그게 왜...
보면 다른 데로 가든가.
아우 씨발, 녹화본 보면 일 초도 안 돼서 바로 나갔는데 진짜.
그래도 유튜브라도 조회수 달달해서 좋다야. <laughs> 아, 잠깐만, 설마.
이보시게 자네. 또 왜요? 이 주카탐 영상에 성인 드립이 하나 보이더라.
와, 이거 너무했어. 아니, 화장실 두 개인 이유 그럴 걸 수도 있는데.
그거 다른 사람도 많이 쓰던데요. 그냥 마음에 안 들어.
Nope. <laughs> 따라 내가 기분이 별로야. 네가 처리해.
하이.
어? 빠밤. 아, 죽이고 싶다. 노란 딱지. 많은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아니, 왜 이게 노란 딱지냐고 물어봤거든? 근데 이게 내가 설명을 해야 되잖아. 왜 노란 딱지냐고. 근데 나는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 화장실 두 개 있는 집의 비밀을 그냥 나는 읽었을 뿐인데. 괜찮아요, 뭐. 오히려 근데 이런 게 노란 딱지 걸려가지고 이제 수위를 어디까지 조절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았잖아. 충격적인 실사합니다. 추억의 만화 꾸러기 닌자 토리다. 연재 당시 높은 인기로 이 년 만에 바로 실사 드라마가 나왔다. 근데 당시가 육십 년대 아직 컬러 보급이 적었던 때, 거기에 전 연령으로 타겟을 노렸는지 주인공을 배우 캐스팅이 아니라 특수분장으로 촬영했다. 이거 나 옛날에 본 것 같아. 투니버스인가 뭐 재능티비였나 거기서 본 것 같아. 그리고 그 결과다. 어, 씨발. <laughs> 어, 나도 모르게 욕이 나오네. <laughs> 당시가 인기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애들 많이 울렸을 것 같다. 보고 싶은 사람들 한번 따로 보는 걸 추천한다. 여러분들 스파이더맨 아세요? 스파이더맨? 지옥의 사자 스파이더맨도 진짜 벽을 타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뭐 대단한 거지. 옛날에 일본의 광기는 무시무시했군요. 군대에서 술을 마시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프라이데이.
뭔데? <laughs> 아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니 왜 전문화사가 됐지? 나의 저녁은 어떻게 된 건데? 공구는 이러면 안 했으면 좋겠다. 대구의 흔한 여름이다. 타지인이 대구에 방문했을 때 대구 시민의 평소 생활. 대구 시민이 혼잡한 주차장에서 자신의 차량을 찾고 있다. 자전거 타는 대구 시민. 난 구미에 살았거든요 예전에. 심지어 옛날에 대구에 산 적도 있고. 그건 있었어. 대구의 날씨는 막 엄청 더울 때 서울 가잖아? 그럼 시원해. 어쩔 수 없어, 적응돼. 그들의 여름 패션. 천구백팔십칠 년 한 암컷 범고래가 머리에 모자를 쓰는 게 좀 까리하다고 생각이 들어서인지 뒤진 연어를 쓰고 다녔다. 몇 주 뒤에 두 마리의 다른 범고래들도 똑같이 머리를 연어에 올리고 다니게 됐다. 대충 여름이 지나니까 안 하게 된 걸로 봐서는 뒤진 연어 모자는 여름 패션이었나 보다. 얘들도 패션을 신경을 쓰네요. 근데 궁금한 게 얘들 왜 사람을 공격 안 할까? 진짜 한 번쯤은 공격할 만하지 않냐? 이 뇌리에 박혀있나? 범고래가 사람을 공격하지 않는다는 거 보고 좀 놀랐어.
공격은 해.
한다고요? 아니 누구는 뒤지게 안 한다고 하던데. 진짜 심해에 도시 있는 거 아니야 진짜? 진짜 아틀란티스 있는 거지. 궁금하네요. 레랩.
I have a 레고. I have a 트랩.
아 이거 미쳤냐 이거. 야 이거는 뒤져. 야 이거는 거의 곰더 수준인데? 아 이거 진짜 무기 아님? 전제법 위반임 진짜. 대인지를 강화했네. 내 딸과 교제하기 위한 규칙입니다. 내 딸과 교제하기 위한 규칙. 일 번 취직해라 새끼야. 이 번 난 네가 싫으니 이해해. 삼 번 어디를 가도 내가 있다 생각해라. 사 번 내 딸을 해치면 너를 분해시켜주마. 오 번 네가 괜찮다고 생각한 것보다 삼십 분 전에 집에 돌려보내라. 육 번 미리 변호사를 구해놔라. 칠 번 네가 거짓말을 하면 난 알아낼 거다. 팔 번 내 딸은 내 공주님이지 너의 전리품이 아니다. 구 번 난 감옥에 또 가도 상관없다. 어 존나 무서워. 십 번 네가 내 딸에게 뭐를 하든 나도 너에게 그대로 할 거다. 이거 엉덩이가 아려오는걸? <laughs>
그래서 머장 딸이 남친 데려오면 저럴 거죠.
아 저는 그러지 않습니다. 다만 저와 비슷한 삶을 살게 할 거예요. <laughs> 매일 아침 일일 일 영상을 만들어야 되고요. 이제 왈도쿤 편집을 하게 만들 겁니다. 아니 가져가고 싶으면은 나랑 같은 일을 해야지. 시청자분들은 오히려 좋아요. 와 왈도쿤 일일 이 영상이네? 얼마나 좋냐. 여러분들은 좋아해요. 나는 노예 생겨서 좋아하고. 공평하지 않나? 딸을 가져가려면 그 정도는 버텨야 되는 거 아니야? 약속 시간 삼십 분 전에 약속을 파탄낸 친구. 아 진짜 미안한데 어제 야근해서 아 나 진짜 도저히 나갈 컨디션이 아니야. 미안 진짜. 아 다음에 보면 안 되냐? 야 이 씨발 진짜 뭐하냐. 오만 원을 받으세요. 이걸로 맛있는 거라도 먹어. 미안하다. 아 야 왜 넌 아프고 그러냐. 아프지마. 알았어, 푹 쉬어.
찐친인데? 약속을 <laughs> 파토낸 것에 대한 분노보단 자본이 좋다. 친구를 잘 뒀네요. 이러면은 몸 건강 잘 챙기라고 해줘야지. 얼마나 좋냐? 근데 이것도 너무 오랜만에 보는 친구면은 이것도 안 통할 수 있어. 예뻐서 해고될 뻔한 선생님. 선생님의 아름다운 외모에 반한 남편들이 혹시라도 바람을 피울까 걱정되어 엄마들은 급기야 유치원 측에 선생님을 해고해달라고 요청했다. 다행히도 요청은 거절됐다. 아니, 유치원 선생님의 미모가 상당하네. 아, 그래도 설마 불륜을 저지를까? 아니, 왜 그런 생각을 하는 걸까? 애들은 애니메이션도 그렇고 현실에서도 그렇고 좋은 거 보면서 자라네. 난 너무 일찍 태어났어. <laughs> 난 늘 말한다니까, 이런 거 보면. 난 왜 이렇게 일찍 태어났을까? 늦게 태어났으면 좋았을걸. 극한 직업 버튜버입니다.
You know, sometimes, you know, sometimes I feel like you guys don't respect.
뭐야?
You know, sometimes I feel like you guys. You know, you know, sometimes, sometimes I feel like you guys. Sometimes I feel like you guys just.
<laughs> 아, 이거 좀 웃긴데?
You know, you guys don't respect.
말을 못하잖아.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 신기하다. 재밌네요. 탄단지 삼 대 영양소가 들어간 건강 음식 인정. 탄수화물, 피자도, 단백질, 햄, 고기, 토핑, 지방, 치즈. 여러분 모두 피자 먹고 삼 대 영양소를 챙기면 건강해지세요. 토마토도 있잖아. 심지어 소스가 토마토잖아. 얼마나 좋아. 난 이거 인정합니다. 이거 절대 잘못된 게 없어요. 단점, 개같이 살이 찜. 그림의 떡. 저는 간호학과에서 여자 동기들이 많습니다. 친구랑 카톡하다가 이야기가 나와서 친구가 나보고 여자들 많아서 부럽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친구에게 내가 하나도 안 부러운 이유를 알기 쉽게 설명해줬습니다. 이 더러운 인싸 자식! 여자 없는 건 똑같은 게 아니겠냐? 거기 여자 많다면서요. 오히려 애들이 많아서 못 사김. 혹시 그림의 떡이라는 속담 알아? 너는 동양화고 나는 서양화야. 그 차이일 뿐임. 아, 이해가 확 된다. 비유가 좋은데요? 이거 맞다. 모든 것을 모에화 해봤다. 빚 평생 함께하는 거야. 돌아가라. 꺼져라. 이 바보 자식 그만둬. 소비세. 나 방해인 거야? 아, 아니 저렇게 말하니까 어지럽네. 연금 바이바이. 은혜를 원수로 갚네. <laughs> 연, 연금 반응. 연금은 왜, 왜, 왜? 아, 이건 아니지. 수명. 헤헤, 와버렸다. <laughs> 어, 최악이야. 아무리 귀엽게 말한다고 해도 어, 이건 아니잖아. 내 수명이 이렇게 온다는 건 좀 그렇잖아. 좀 극혐인데? 금리.
내리라니 그런 짓 할 수 없어요. 씨발 좀 내려! 지갑 추워. 좀 더 내 안을 따뜻하게 해줘. 아, 멘트는 참 좋은데 이 모에한 대상이 좀 그렇네. 잔업 오늘도 잔뜩 서비스 해줄게. 심장 여기서 잠깐 쉬고 싶은데 <laughs> 네가 쉬면 죽어요. 참 뭐랄까, 이 모에화가 다 좋은 것만은 아니구나. 어, 이런 일본의 재미난 어, 그런 말들도 있네요. 그림쟁이를 건들면 큰일 나는 이유입니다. 시스티나의 경당에 그려진 이 웅장한 최후의 심판에 사실 비밀 하나가 있다. 미켈란젤로가 여러 성직자들에게 나체를 그렸다 까이고 자신의 소중한 그림에 자신의 의도와 다르게 옷이 입혀지고 체세나 추기경에게 심지어 홍등가에 어울리는 그림이라 까이며 기저귀 그리는 화가라는 불명예스러운 별명을 얻었다. 현대라면 싹 다 명예훼손죄로 고소하겠지만 우리의 위대한 르네상스의 거장 우리 미켈란젤로는 이보다 더 현명하게 해결하는데, 바로 자신을 깠던 추기경을 지옥 수문장으로 <laughs> 고용한 것이다. 참고로 당나귀는 문해를 뜻하고 뱀은 성적 문란함에 대한 하느님의 심판을 의미한다고. 머리가 빈 문란한 악마를 그려지게 된 추기경은 빡이 쳤고 바로 그날 교황인 바오로 삼 세에게 꼰질렀지만 이미 하늘의 천사역으로 그려진 탓에 <laughs> 만일 자신이 미켈란젤로의 코트를 건드리면 두고두고 그림으로 까일까봐 걱정했고 그는 그런 추기경에게 이렇게 말했다 한다. 추기경님이 영웅에만 계셨어도 제가 어떻게든 해보겠는데 사람인 제가 지옥에서 추기경님을 구원하기란 불가능합니다라며 발을 빼고 튀었다. 그렇게 추기경은 한번 거장의 심기를 거슬렀다는 이유로 죽고 나서도 평생 까이게 됐다고 한다. 그럼 할 말은 없네. 그래, 그림쟁이 함부로 건들면 안돼. 장사 성공의 비밀. 이야, 장사 잘하네. 장사 잘하는데? 야, 십덕 돈 된다. 십덕은 돈이 돼요. 진짜 장사 성공하지 이러면. 야, 나 같아도 이제 뭔가 물건을 살 때 이런 귀여운 캐릭터가 우냥우냥 하고 먹고 있으면은 나 같아도 진짜 flex 하겠다. 크리스마스 날에 티비 엑스박스 삼백육십오 분 다림이 전신 거울 있는 화장실 욕조에서 자전거를 타며 기타를 연주하고 동시에 총으로 트리를 위협하는 짤은 뭔데? 아니 왜 제목이 진짠데? 씨발 없는 게 없네. 아니 이거 왜 진짜냐? 아니 난 진짜 뭔 개소린가 싶었어. 왜 진짜 이런 식으로 있는 거죠? 라노벨 제목인 줄? 내 성격이 할아버지 같은 이유. 우울할수록 내가 빨리 늙는다는 연구 결과가 나온다. 그래서 내가 좀 늙은 건가? 맨날 맨날 일해야 되고 막 그러니까 우울해진 건가? 그래서 내가 좀 상대적으로 늙었다는 소리 많이 듣는 건가? 이런 이유면 난 너무 슬프잖아. 난 이거 그렇게 생각 안 해. 더 우울해졌어.
그럼 머장 유머그를 두 배로 늘려 웃어보자.
야, 스물팔 페이지를 봐야 돼 그럼. 야, 더 우울해져. 어이, 그 앞은 지옥이라고. 고문의 고수인 것 같군. 난 결혼 생활도 견뎠다. <laughs> 두 번이나. 와! 어느 유부남의 말. 니들은 결혼하지 마라, 진심이다. 왜? 아니 왜 결혼하지 말라는 거야? 그럼 애초에 결혼을 안 했으면 좋았잖아. 근데 그런 말 있잖아. 넬슨 만델라도 <laughs> 감옥에 갇히는 걸 버텼는데 아내와 같이 사는 걸 못 버텼다고 이혼을 했다잖아. 뭐랄까, 상대적인 건가? 클럽에서 입국컷 당했을 때. <laughs> 어, 어 이러면 인싸인데? 어, 이러면 인싸죠. 이러면은 바로 부킹 싹 가능. 그래, 이게 춤이다. 어, 이건 나름 이거 인싸 행동이에요. 순대 소스. 난 쌈장이 취향이야. 난 쌈장이 맛있더라고. 보통 이제 소금, 쌈장, 초장, 새우젓 이렇게 가겠지. 근데 난 쌈장파야. 쌈장이 맛있더라.
마요네즈 국룰인데.
아 진짜 뭐야 마요네즈는. 떡볶이 국물은 애초에 그 소스에서 제외해야지. 떡볶이는 당연히 나도 떡볶이 먹지. 떡볶이 소스에 찍어서. 그냥 소스로 하면은 나는 쌈장이지. 소금은 좀 짜. <laughs> 소금은 내 취향 아니야. 나도 먹어봤거든 소금이랑. 아 근데 좀 짜. 처녀는 인기 있는데 동정은 인기가 없는 이유입니다.
세상은 불공평해. 처녀는 인기 있는데 동정은 왜 인기가 없는 걸까? 이상해.
당연한 거야. 한 번도 적에게 함락된 적 없는 성과 한 번도 적군을 향해 돌격해본 적 없는 병사. 어느 쪽이 더 멋진지는 당연한 거 아니야? 논리가 완벽한데? 그렇지. 이게 병사와 성하고 같은 거냐? 좋다. 안녕, 난 뭐뭐를 만들어.
난 사람들이 수분을 유지하게끔 만들어.
난 사람들을 깨어있게 만들어. 난 사람들을 차분하게 만들어. 난 사람을 만들어. 하하. 그렇지. 술이 있어야 <laughs> 만들 수 있지. 기특하네. 국가에 이바지를 하는군요.
형 저게 현자의 돌이야.
<laughs> 맞네. 이게 현자의 돌이네. 게임에 과몰입하면 생기는 현상입니다. 아, 게임하기 너무 싫다. 그는 헛되이 죽은 것이 아닙니다. 싸움에 합류하십시오. 어, 뒤짐. 돌격병 끝까지 간 새끼인데 회피도 높은 편이었고 왜 뒤졌지? 슈발, 게임하기 싫네. 대형 나왔을 때쯤이면 이제 암시장이나 미션에서 병사 구해올 때 높은 계급으로 와서 쓰시면 됩니다. 애정이라는 게 없냐? 저격수가 똥 싸고 게임 터질 위기에서 내 존 트윌은 <laughs> 언제나 치명타로 게임을 번번이 살려낸 영웅이었다. 넌 강아지가 죽으면 그냥 모란시장 가서 하나 다시 사오겠네? 말하는 뻔세 봐라. 사과 이 새끼야. 나한테 말고 존 위틸한테 사과하라고. 이러면 게임 재밌어요.
게임은 몰입해야 재밌어. 게임은 컨셉 잡고 하면 진짜 개꿀재미. 말딸 접을 거야. 무과금으로 말딸들을 키우는데 얘들이 자꾸 내 꿈은 일 위가 되는 거야, 나는 무슨 무슨 상을 탈 거야 라고 자랑스럽게 얘기하다가 트레이너란 애가 서포트 카드 좋은 거 못 뽑아줬다고 스탯이 딸려서 다른 말딸들한테 하나둘씩 뒤처지다가 결국 경쟁에서 완전히 밀려나는 거 보면 이게 바로 한국에서 아이 키우는 저소득층 부모의 심정인가 싶어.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말딸 트레이너는 회귀형 주인공이라고 생각하면 돼. 얘들이 일 등을 할 수 있는 세계선을 갈 때까지 끊임없이 고통받아야 돼, 트레이너는. 그렇기에 얘는 처음으로 우승을 한 거고 트레이너는 그 수많은 회귀를 했지만 그걸로 만족하는 거지. 얼마나 멋있냐. 현재 한국 제외 전세계 일 위 먹은 넷플릭스 드라마다. 팔백구십만 점에 팔백팔십팔 점? 나 이거 안 봤는데. 부족한 이 점은 한국에서만 삼 위이기 때문? 이게 그렇게 재밌나? 내수가 엄청 강한 건 아닌데 해외 컨텐츠 호불호는 확실한 시장이다. 팔십 년대 쌍문동 골목에서 사는 친구들이 연구소를 탈출한 초능력 소년 채택이 나타나고 덕선이와 친구들은 택이를 숨겨줬다. 정체를 알 수 없는 괴 생명체들이 쌍문동의 평화를 위협하고 이에 힘을 맞춰 맞서는 초능력 소녀 택이와 친구들, 장총 들고 괴물 싸죽이는 쌍문동 최고의 모범생 선보라와 동생들을 지키는 쌍문동 너드 정봉이, 죽음의 문턱에서 신해철의 그대에게 듣고 살아 돌아오는 만옥이, 포기하지 않고 사라진 아들을 찾아나서는 치타 여사. 근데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팔팔 올림픽을 준비 중. 모두가 알아봐주지 않지만 지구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이들의 이야기구나. 이런 식으로 해석하니까 확실히 재밌어 보인다. 이렇게 보니까 진짜 재밌어 보인다. 오목 무조건 이기는 방법. 자, 이런 상황에서 이런 식으로 가 있고요. 보통 요런 데 두겠죠? 공격을 하기 위해. 아, 이쪽으로 뒀네? 바둑이었구나. 갑자기 바둑으로 드리프트를 걸었군요. 나는 오목인 줄 알았지. 이렇게 변하면 할 말은 없네. 스파이 패밀리 코스프레 난이도 최하. 코드명 환혼. <laughs> 변장 중. 서스가 황혼. 완벽하잖아. 아니 맞잖아. 황혼 변장했네요. 환상의 스파이 황혼은 어떠한 모습으로도 존재할 수 있다. 이 정도의 완벽함을 가졌으니 요루를 가질 수 있는 거지. 자기 전에 휴대폰을 하면 생기는 일. 어, 깜짝이야. <laughs> 어? 뭐야? 뭐, 뭐, 뭐지? 아무것도 아닌가? 이상하네. What? 에어컨만 틀고 이것을 청소 안 하면 생기는 일. 와, 뭐야? 뭘 저렇게 했길래 저렇게까지 많아? 시래기 진짜 청소 빡세게 해야겠다. 이러면은 진짜 이게 좋은 바람은 아니라는 거잖아, 에어컨도. 악의 조직의 간부 같은 회사 제복입니다. 제이알 철도회사 직원의 코트가 악의 조직 같다. 오, 우와, 개간지야. 멋있는데? 로켓단이야? 로고가 로켓단 느낌 나네. 멋있다. 약간 오타쿠들이 좋아할 만한 제복용이네.
오늘도 정말 즐거운 유머글을 본 것 같아요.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하지 않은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그럼 안녕!